아이씨, 전쟁터 나가갖고 총알 떨어졌네. 어머야, 씨. 이게 또 왜 떨어지냐, 이게. 아휴, 한 번 더 할까요? 한 번 더 할까? 근데, 한 번 더 하는데, 이게 왜 또 홀락 뒤집어졌네. <laughs> 아, 신나죠? 에, 이게 뭐야? 아, 아, 이게 뭐야? 이, 아니, 이게, 에, 가만히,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이 모자를 거꾸로 덮었었네, 이거.
나 가난한데, 나 가난한데.
<laughs> 아, 이거 내가, 이거, 이거, 자, 내가 하나 줄게. 아, 이 좋은 거. 아, 이게 뭐냐, 이게. <laughs> 아유, 씨.
아, 뭐야, 진짜. 그거 다 보물 잃었네.
아, 아, 이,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니, 바로 이게 안 나와. 아, 이게 원래 되는데 왜 안 되냐. 가만히 있어.
진짜 이런 식이면 섭섭하지. 진짜 남의 것 갖다. 뭐냐. 아니야, 그거 안 돼. 확 집어 던져야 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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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다. 아이씨.
오빠 다른 거 줘야 돼.
아이씨, 이거.
뭐야, 찢어놨어.
아, 이거 찢어지는 거야. 깨졌는데, 뭐. 이거 하나, 아, 이걸 하나 줘야지 안 되겠네. 아, 이, 가난해가지고, 영심아가 너무 가난해갖고요. 이거 살 돈이 없어. 얘랑 몇이 안 팔려갖고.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 아, 진짜 이런 식이면 너무하지. 이거, 이거 뭐야, 이거. 걸레 만들어놨냐?
이게 걸리냐, 이게.
완전히 걸레. 어, 진짜 섭섭하다.
이게, 이게 원래 깨져갖고, 아유.
이 찢어버렸네, 찢어버렸어.
내가 대, 벌써 내가 하나 줄라 가다가 말았구만.
여기도 깨졌어, 이거 봐.
자, 그래서 한 번 더 할까요? 더 할까? 한 번 더 하자. 이게, 얘가 장부가 여기서 우리가 미끄러 그런가. 이게 잘 안 되네. 자, 가자. 가자.
나 몰래 기다리다가 웃음만 참는 사랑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긴 세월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 수 있나요? 가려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놓을 순 없어. 너와 난 운명인 거야. 이렇게 살라고 이별을 말잖아. 차라리 정리볼걸 미워졌다고 같은 말로 달려 두려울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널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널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박수 좀 크게 주지.
아이, 치고 나면 박수 좀 많이 치주고 손 좀 막 치주고 해야 되는데 어떻게 참 입이 붙었는가 보다.
완전히 걸레 만들어 놓고.
걱정하지 마. 그 이제 어, 알았네.
오빠 하나 줘야 돼.
<laughs> 씨. 아유, 아, 그래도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시오. 그래서 자, 이제 한 번 더 할까? 응? 이제 정식도 한 번 더 할까? 한 번 더 해? 그러지 말고 우리 한 번 더 하기 전에 우리 저기 뭐야 제리하고 여, 여단분 엿 안 사신 분들 그리고 제리 안 사신 분들 하나씩 우리가 저기 뭐야, 드시고 내 노래 한 곡 할 동안 우리 여기 단원이 나가면은 엿도 좋지만은 우리 새로 나온 제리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에 삼천 원, 두 개 오천 원, 제리는 하나에 오천 원, 두 개 만 원. 노래 한 곡 부를 동안 예, 한 바퀴만 봅시다. 자, 그래서 최고다 당신 부르고 쭉! 예, 예, 하나씩만 사주세요. 삼천, 여달에 삼천 원, 쭉, 두 개 오천 원.
예! 어, 어, 어. 남자는 남자는요 너무나도 바보랍니다. 당신이 없으면 당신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좋아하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쑥스러워 말고 합니다. 잘나고 못나고 있고 없고 중요하지 않아요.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여러분. 아, 여러분들 뿐이랍니다. 여자는 여자는요 너무나도 억울합니다. 사랑한다고 말 안 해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좋아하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부끄러워 말고 합니다. 잘나고 못나고 있고 없고 중요하지 않아요. 첫 번째도 여러분, 두 번째도 여러분. 아, 나에게는 당신이 최고랍니다. 여러분들이 최고랍니다.
야, 그래도 아까도 이제 우리 제리하고 이것을 사주셨는데 오늘도 사주시네. 자, 그래서 자, 뒤에 뒤에 나오실 분 준비할 동안 누구? 아, 그렇죠. 아이고. <laughs> 누구 나오는지 알죠? 내 뒤에. 예? 알고 있지? 예, 알고 있어. 여기 지금 기다리고 계시네. 자, 그래서 내 뒤에 바로 요건 아니에요. 원래 유명이 그래요. 시브랄스키. 어, 이거 좋아 죽을랐네요. 알았어요. 그래서 우리 시브랄스키 우리 쿠마님 모시고 재밌는 시간을 가졌는데 여러분들 박수하고 함성 좀 많이 질러줘야 돼. 몇 명이 없, 많잖아요. 지금 사람 없는 건 아니에요. 지금 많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시브랄스키 우리 쿠마님께 자, 박수와 함성! 전부 다 네 편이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 팔순이 품바님한테 박수 한번 주실래요? 아유, 얼마나 사람도 없는데 고생했습니까? 그쵸? 희한하네. 가면 갈수록 사람이 떼거지로 와야 되는데 가면 갈수록 사람이 없네요. 희한하네. <laughs> 아니, 집구석에서 음악이 안 들리나 봐요. 음악 안 들리세요? 집이 가까우신 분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 언니 집에 지금 음악 들려요? 잘 들려? 잘 들려? 근데 뭐단데 이렇게 안 올까? 아우, 어? 언니는 집이 어디야? 아? 부산. 멍청아, 부산인지 알거든. <laughs> 여기가 뭐 울산이냐 부산에서 왔겠지 지금. 아이고 참말로. 아, 집이 가깝냐고 뭐냐고. 송도? 송도가 멀어요? 아, 멀어. 아유, 혼자 오셨어? 요거랑 같이 왔어? 그런 거 대놓고 말해도 되겠어? 괜찮아? 나쁜 년이네. <laughs> 바람 핀 거 자랑하고 지랄이네. 아, 요즘은 이렇게 바람 핀 거 떳떳하게 말해. 그럼 사람이 떳떳해야지. 아, 바람 피면 뭐 어떻고 뭐 연비가 뭐 어때? 들리지, 걸, 걸리지 말으면 되죠. <laughs> 에? 아, 그게 뭐라는 지가 바보요. 아이고 참 정신 나간 년들 많아 보면. <laughs> 요즘 시대가 그래. 요즘은 애인 없다 그러면 사람들이 욕합니다. 옛날에는 애인 없, 애인 없다 그러, 애인 있다 그러면 막 손가락질 했는데 요즘은 시대가 다 그래. 진짜 이거 고장나고 망가지지 않는 이상 참 애인도 많이 살기 그럽니다. 예, 요즘 간통이 폐지가 돼갖고 바람 피는 것들은 겁나 좋습니다. 요즘에. 하여튼 살면서 바람 피라는 것이 딴짓거리 하라는 것이 아니고 신랑 마누라한테 얘기 못할 그런 비밀스러운 거를 이 친구처럼 이렇게 얘기한다. 그러니 그쵸? 딴 거 없지? 어, 신랑, 신랑은 뭐 돼? 신랑 없어? 없어? 아이고 언니 그 바람 피는 거 아니고 지금 사랑하는 거네. 어, 신랑이 원래 없어요? 원래 없어? 하늘나라로 갔어? 아이고 어쩔까. 하여튼 그 바람 피는 거 아니고 사랑하는 거네. 그 남자 만난 지 얼마 됐어? 몇 년 됐어? 몰라? 이거 얼마 안 됐나 보네. <laughs> <laughs> 그죠? 요즘 시대가 그래. 어? 이십 대가 애인이 없잖아. 정신지체 일 급 장애자. 사십 대가 애인이 없잖아. 정신지체 오 급 장애자. 육십 먹은 엄마가 애인이 있다. 가문의 영광. 팔십 먹은 우리 고장 날랑하는 엄마가 애인이 있다. 그러면 신의 은총. 그 다음에 백 살 완전히 물이 안 나온 엄마가 애인이 있다. 그러면 뭐냐면 <coughs> 뭐냐 까먹었네. 뭐야? 뭐지? <laughs> 사람이 까먹을 수도 있지. 자, 그래서 여러분들 모시고 이렇게 오늘 제가 행사가 저번 주 금요일부터 했는데 우리가 이십삼 일, 이번 주 일요일까지 합니다. 혹시 가까운 곳에 사시는 분들은 약간 음악이 소리가요, 이 밑에는 소리가 안 들립니다. 올라갈수록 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혹시 음악이 좀 크거나 별로 음악을 또 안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거든. 사람이 우리, 우리 같은 사람만 우리, 우리 그 여기 계신 분들만 사시면 이 진짜 세상이 좋은데 또 음악도 싫어하시는 분이 있고 또 학생도 있는 집구석에는 또 음악 트는 걸 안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뭐 이해합시다. 알겠죠? 또 오신 분들 위해서 또 어떻게 또 그것들만 사람이고 여기 계신 분도 사람이니까 다 타협을 해서 혹시 혹시나 시끄러우면 신고하지 말고 저한테 얘기하시면 제가 소리 좀 줘드릴게요. 알겠죠? 그래서 일단 우리 엄니들 아버님들 오셨기 때문에 혹시 여기 한 번 이상 오신 분 계세요? 한 번 이상 오신 분? 혹시 이 자리에서 한 번 이상 언니 말고 혹시 또 어제나 그제나 오신 분 계세요? 없어? 아, 씨발 오늘 장사 잘 되겠는디? <laughs> 잘 되겠어. 한 번 왔던 것들은 뭐 장사가 안 되더라고 희한하게. 뭐 자꾸 사가지고. <laughs> 그래서 일단 처음에 노래를 신나는 거 하기보다는 일단 좀 분위기 있는가 한번 해볼게. 제 얼굴 자체가 분위기가 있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그 요즘에 그 텔레비전 그 뭐 노래 프로그램이 많은데 이 노래가 이제 저는 이 노래를 몰랐거든. 근데 얼마 전에 미스 트롯이라고 거기서 이제 장윤정 노래를 어떤 그, 그 참가자가 부르는데 참 좋더라고. 가사가 너무 좋아. 그래서 그거 한번 불러보려고 하는데 괜찮을까? 어. 그리고 우리가 각설이가 노래를 부르면 그냥 그냥 웬만하거든. 어, 노래를 잘해서 우리가 마이크 잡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 오시면 우리가 사람이 말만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렇죠? 어, 춤만 추는 것도 힘들고 다 섞어서 해야 됩니다. 가수는 노래만 쳐부르면 되고 탤런트는 연기만 잘하면 되지만 우리 거지 새끼는 다 이것저것 다 복합적으로 해야 돼. 노래만 잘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북만 쳐 되는 것이 아니고 별, 별짓거리를 다 해야 돼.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가 노래니까 노래가 혹시나 마음에 안 들거나 시원찮고 나보다 못하고 아이고 저것도 노래나 이렇게 마음에 들어도 그냥 열심히 하는갑다. 그래서 서로 배려하는 마음으로 박수도 쳐주고 그러면 여기 있는 인연이 못해도 힘이 나서 열심히 하는 것이지, 아이고 너네 해라 나는 부른다 이렇게 막 째려보고 이렇게 쳐다보고 그러면 쫄아서 내가 공연을 못해. 그쵸? 이렇게 알고 편하게 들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노래는 뭐냐면 그 송인이 있어. 송인. 예, 장윤정 송인.
아, 송인. 어, 그, 그 원키에서 세 번을 내려, 세 번을. 이건 한 번 불러봤는데 이 분위기가 딱 맞더라고. 맨날 어떻게 신나는 것만 해. 처지는 것도 하지. 집에 신랑이 올라타자마자 다다다닥 하면 금방 흥분 안 되고 재미없잖아. 이거 각설이도 마찬가지야. 천천히 해야 뜸이 들고 좌삼삼, 우삼삼, 뒤삼삼, 앞삼삼, 도 이렇게 해야 흥분이 되지. 막 해갖고 좋은 것이 없어. 우리 언니들은 빨리 하는 게 좋아요? 늦게 하는 게 좋아요? 이것도 전부 다 천연가보네. <laughs> 말을 못한 거 보기. 자, 그래서 일단 천천한 분위기 있는 노래 한 곡 보내드리고, 자, 제 공연 한 시간 반 동안 엮어드리고, 여러분들 재미난, 재미난 순서 엮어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 오늘 오신 분들 하여튼, 하여튼 한 분도 삐지지 말고 갈 때까지 아주 재미나게 스트레스 풀고 힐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우리 아버님은 어저께도 오시고 또 오셨네. 아이고, 세상에. 우리 아버님 맨날 오셔. 아이고, 외롭게 혼자 계셔. 아이고, 쓸쓸하니. 저 뒤에 엄마랑 한번 사귀어보지, 뒤로 이렇게 하고. 벌써 노래가 틀리잖아. 바람에 날리는 저 꽃잎 보면 동그라미 그려보다가 오늘 밤 꿈속에 날 찾을까 시린 가슴만 애태우죠. 바람아 바람아 들 수 없는 그 길 따라가다 고달픈 걸음에 눈물 고이며 몰래 나 대신 훔쳐다오. 아니, 아니, 박수 아직 안 쳐도 안 돼. 이제 일절 끝나서 안 쳐도 괜찮아. 지금 치면 이따가 못 칠래. 이거, 이거. 에? 아이고 언니, 아유 고마워. 어머 세상에 이렇게 이쁜 언니가 어디서 왔을까? 아이고, 혹시 모델 아니에요, 모델? 세상에. 아우 참. 아우.
옷깃에 가려진 저 달빛처럼 동그라미 그려보다가 밤새워 흐르는 눈물조차 행여지 될까 감추었죠. 바람아 바람아 닿을 수 없는 그 길 따라가다 고달픈 걸음에 눈물 고이면 몰래 나 대신 훔쳐가고 이 마음 전해 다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야 세상에 내가 여기 오늘 공연 사일째, 사일째거든. 진짜 오늘 오신 분들이 음악 수준이 상당히 높으시네요. 참, 어제 온 놈들은 박수도 하나도 안 쳤거든. 참, 오늘 오신 분들이 진짜 수준이 좋아. 하여튼 감사합니다. 너무 처지죠. 하여튼 사람 있잖아. 그제가 노래를 좀 내가 여러분들 노래 다보다 잘하는지 알아. 그래도 너무 처진 게 좀 신나는 걸로 한번 가볼까요? 너무 처진 게. 그나저나 우리 아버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맨날 오시고 아이고, 세상에 얼마나 고맙냐. 뭐 물건 사고 안 사고 아니고 이렇게 찾아오지 얼마나 사람도 없는데 얼마나 고마워. 아버지 감사해요. 내가 드릴 걸 없고 아버지 한 며칠 왔으니까 내 보답으로 젖 한번 한번 빨게 해드릴까요 아버님? 한번 빠시려고? 음이 씨발 진짜 빨라 그러네. <laughs> 고개를 끄덕끄덕거리네. 아버지 아따 힘이 좋으신가 보네요. 아직까지 여자가 생 아버지랑 나랑 내가 주고 싶어도 아버지랑 나랑 그 사이즈가 안 맞아. 혹시 엄, 아버지 여자 필요하면 저 뒤로 한번 도, 도, 머리 한번 돌려보시죠. 뒤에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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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걸렸네요. 요거. 아버지 여기, 요, 요런, 요거 어때요? 요거, 요거, 요거. 우리 둘이, 둘이 사귀면 되겠네. 아, 좋아하네. 음이 참말로. <laughs> 왜냐면 사람도 사이즈가 안 맞으면 안 되거든. 웃고 지랄, 너희들도 안 노는지 아냐? 아이고. 부모님을 효도하는 것이 딴 것이 아니요. 이런 각설이 매장에서 이렇게 데리고 나오셔갖고, 나, 데리고 모셔갖고, 우리 웃게 해드리는 것이 효도요. 부모한테 돈 많이 주고 뭐 용돈 주는 게 효도인지 아니야? 아이고, 다 너희들 다 늙어. 아버지 건강하시죠? 아버지 어디 아픈 데 없어요, 아버지? 아, 아픈 데 없어? 젊어 보이시는데 아버지 지금 현재 연세가 어떻게 돼, 아버지? 젊어 보이시는데? 여자 하나 해주려고 그러지.
어? 필요 없어? 누군지 이름이 말하라 해? 아들이요? 아버지 아들이요? 아, 그러시구나. 아이고, 아버지가 참 저, 인물이 좋으시네. 그죠? 까져갖고 어디가 머리인지 어디가 머리, 머리인지 모르겠네. <laughs> 하여튼 건강하시고, 많이 웃으시라고 장난치냐고 건강하시고. 우리 아버님 좋아하는 거 사람 있잖아. 이게 우리 각설이 매장에 오시면 젊은 사람들도 좋아하지만 일단 그 나이가 드신 분들이 여장시 각설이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우리 각설이가 노래를 불러도 흘러간 노래 이런 것도 부르지만 어르신 좋아하시던 노래를 많이 하니까 우리 아버님 좋아하는 거 내가 하나 해드릴게요. 아버지. 아버지가 좋아하는 노래는 딱 보면 내가 알아. 내가 이게 밤무당이에요. 밤무당. 딱 보면 우리는 우리 각설이가 이거 그냥 하는지 압니까? 전부 다 제가 우리 친구들이 전부 다 옛날에 다 무당 무속인을 다 했어요. 딱 보면 압니다. 우린 딱 보면 알아. 우리 언니는 딱 볼게. <clears throat> 남자 만난 지 얼마 안 됐지? 신랑 죽고 남자 안 난 지 얼마 안 됐지? 오래됐어? 어. 우리 아버지는 지금 여자 생각이 안 나지? 그치? 다 보면 안다게 내가. 어. 다 알아. 어? 요거? 내가 다 맞히고 싶으면 무당까지 여기서 엿장 자고 있냐, 이거 다 물어보면 알겠냐, 내가. <laughs> 그냥 하는 소리지. 나 몰라, 몰라. 여자들 얼굴 바꾼 집구석에 뭔 있는지 뭔 있는지 몰라. 그래서 우리 아버님이 좋아하시는 거 청춘고백 하나 해드릴게요, 아버지. 아버지 그거 혹시 좋아하세요? 청춘고백? 좋아하셔? 우리 아버님을 위해서 우리 언니들은 재미가 없을지 몰라도 사람이 있다 있다 어르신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우리 아버님 활동 살면서 오래 사셔야 돼. 요즘 하도 의술이 좋아지고 막 먹을 거 많다고 하지만 사람이 일단 몸이 젊은 사람이고 나이 먹은 사람이고 몸이 아프면 한, 한 사람이 집구석에 아픈 사람 한 자만 있으면 집구석이 안 됩니다. 그래서 오신 분들 사람이 많이 웃으시면 아픈 통증도 없어져요. 병원에 여러분 아파갖고 병원에 입원하시면 선생님이 의사를 주사를 딱 놔주게 뭐냐면 통증을 완화시키는 모르핀을 딱 놔줍니다. 그거 맞으면 아픈 통증이 좀 완화가 돼. 근데 사람이 평상시 살면서 많이 웃고 많이 재밌게 활동하고 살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엔돌핀이란 좋은 기가 쫙 몸에서 올라와서 건강하고 얼굴도 없고 얼굴도 주름도 없어지고 이렇게 재밌게 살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자, 이번에는 우리 아버님이 좋아하시고 혹시나 이 중에서 혹시 나이 드신 분들은 젊은 노래는 모르시기 때문에 청춘 고백이라는 노래 한 곡 할 테니까 혹시 아시는 분들은 따라 불러도 됩니다. 이 자리는 우리 각설이 혼자 뭐 노래 뽐내는 자리가 아니고 같이 노는 자리. 오케이? 같이 놀고 재밌게 박수 치면서 그리고 집에 가야 뭐 남는 것이 있지. 멍청하게 가면 남는 집구석에 남는 것이 없어요. 같이 놀면서 여러분 주인공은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 도와주는 그 보조고 주인공은 여러분. 뭐 찍으세요? 뭐 찍으세요? 카메라 초상권인데 뭐 네 마음대로 찍으면 되겠냐? 이게 뭐.
나는 카메라 찍으면 눈깔이 빠질라 그러니. 청춘 고백 여자에서 반키만 해서 한번 같이 한번 불러보게요. 건강하시고 차렷 경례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디스크로 주시고요. 자, 이래 삼 번으로. 아싸 아싸 얼씨구. 이게 나이가 먹으면 나이가 먹으면 이 트로트를 좋아해. 트로트를 예, 트로트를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에코 좀 빼줘. 이게 뭐냐면 박자가 딱 맞거든. 짜자잔 좌삼삼 우삼삼 뒤삼삼 돌리고 돌리고 직직이 직직 딱 맞잖아. 그치? 헤어지면 그리웠고 만나 보면 싫고 모들 이내 마음 좋다. 믿는다 믿어라 변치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던가. 아, 생각하면 생각사로 죄 많은 내 청춘. 아차, 야 세상에 이 앞에는 이 분위기가 좋다. 박수 잘 치고 뒤에는 뭐 집구석에 뭐 우한 있는가. 앞에를 보고 배워라. 아따 세상에 우리 언니들은 참 교육 사회생활 잘했네. 아, 이 동네는 이쁜 각시 겁나게. 역시 부산에 물이 좋아. 전부 다 얼굴이 반반하고 이쁘네. 참 아이고 아참 좋다 할 때 뿌리치고 싫다 할 때 달려드는 모든 이내 마음 좋다. 봉오리 꺾어서 올려놓고 본체만 채 위에 뜬다. 아, 생각하면 생각사로 죄 많은 내 청춘.
항상 항상 건강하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세상에 이렇게 박수 잘 치고 하여튼 박수 치신 분들은 하여튼 아프지도 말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백오 살까지 안 아프고 행복하게 잘 사시고요. 박수 안 친 놈들은 씨받고 죽던지 말던지 알아서 하세요. 이 사람이 오는 것이 있으면 가는 것이 있고 가는 것이 있으면 오는 것이 있다고. 이 사람 그리고 아내가 그 솔직히 말해서 제가 배운 사람입니다. 제가 배운 사람인데 이렇게 하다 보면 우리 아버님들 어머니 혹시 오해하실까봐 하는 소리입니다. 이 하다 보면 그거지가 약간 장난친다고 이상한 말 이상한 행동을 하는데 우리가 하는 이유가 그냥 하는 것이 아니고 저도 원래 착하게 행동을 합니다. 근데 각설이를 하다 보면 좋게 해갖고는 웃질 않아. 그리고 각설이 타령이 전부 반말이거든요. 이것이 반말을 좀 해도 나이 드시는 아버님들 어머니 좀 이해해 주세요. 각설이 타령을 저, 저 존댓말 나오면 재미가 없어요. 각설이 타령은 원래 그럽니다. 아이.